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팔월 육일 케이비오 야구경기 분석 다섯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왕선생 가족방 문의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픽 공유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키움 대 에스에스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움은 하영민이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삼십일 엔씨와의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하영민은 최근 안정적인 투구 내용이 보여지고 있는 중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을 완파하며 임병욱의 이 점 홈런 포함 십오 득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일 차전의 연장전 승리 이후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가 확실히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십일 안타를 합작해낸 일 번에서 삼 번 라인은 도슨의 빈자리를 잘 메워주고 있습니다. 반면 에스에스지는 오원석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칠월 삼십일일 롯데와의 홈경기에서 삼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오원석은 팀 타선 덕분에 패배를 면한 바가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코너 상대로 추신수의 솔로 홈런 포함 삼 득점을 올리는 데 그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원정에서의 타격 부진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최정의 부재는 꽤나 뼈아픔이 느껴지고 있는 상황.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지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의 오원석이 키움의 상대로 좋은 투구를 할 때에는 좌타자를 상대로 잘 잡아냈습니다. 그러나 직전 롯데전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키움의 좌타라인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며, 반면 키움의 하영민은 투구가 안정적이고 현재 에스에스지의 타격 페이스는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불펜의 불안감은 비슷하지만 에스에스지의 불펜 소모가 너무나도 크게 투수력에서 앞서는 키움이 승리를 가지고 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키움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두산 대 엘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산은 곽빈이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칠월 삼십일 기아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곽빈은 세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헤이수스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키움의 불펜을 흔들면서 이유찬의 솔로 홈런 포함 오 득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오 점 중 사 점이 십이 점 차 이상의 상황에서 나왔다는 점이 좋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삼십 점 경기 이후 두산의 타격은 이전과 같은 모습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엘지는 손주영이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칠월 삼십일일 삼성과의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손주영은 최강의 오 선발을 넘어 팀 국내 선발 넘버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반즈 상대로 이 홈런에 삼 타점의 득점에 전부였던 엘지의 타선은 당할 투수에게 당했다는 표현이 잘 어울릴 것입니다. 특히 롯데의 불펜을 공략 실패한 부분은 반성을 해야 할 상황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모두 충분히 선발 투수에 대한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입니다. 휴식이 충분한 곽빈과 손주영 모두 육 회까지 투수전을 펼칠 수 있을 것이라 보며 양팀의 불펜이 아슬아슬하고 마무리가 잘 던지는 타입은 아니지만 후반의 저력에서만큼은 엘지가 좀 더 앞선다 생각을 하며 결국 이 부분에서 승부가 갈릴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전력에서 앞서는 엘지가 시리즈 일 차전을 가지고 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엘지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롯데 대 엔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롯데는 윌커슨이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칠월 이십팔일 엔씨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윌커슨은 여름이 되면서 투구의 기복이 조금 생긴 편이었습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을 공략하며 홈런 두 발 포함 팔 득점을 올린 롯데 타선은 아슬아슬하던 팔 회 말 사 점을 몰아친 게 승부를 갈라버렸습니다. 혼자서 홈런 두 발 사 타점을 올린 손호영은 친정팀 사냥에 확실하게 힘을 보태었습니다. 반면 엔씨는 신민혁 카드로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칠월 이십사일 기아 원정에서 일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패배를 당한 뒤 이 군으로 내려갔던 신민혁은 칠월 들어서 크게 지친 투구가 나온 바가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을 완파하며 홈런 두 발 포함 십오 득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홈에서 살아난 화력이 원정으로 이어지느냐가 관건일 것입니다. 이 팀의 타선은 홈과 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폭염 취소는 롯데에게 확실히 이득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엔씨의 화력이 살아났다고는 하지만 대량 득점 후에 후유증은 문제 또한 있을 것이고 홈에서의 롯데 윌커슨 공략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반면 엔씨의 신민혁은 여름이 되면서 구위가 상당히 떨어지는 편이고 이는 엔씨의 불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선발에서 앞서는 롯데가 안방에서 시리즈 일 차전을 승리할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롯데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삼성 대 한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은 이승현 카드로 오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칠월 삼십일일 엘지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승현은 최근 두 경기에서 투구 내용이 급격하게 흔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투수진을 공략하며 이재현의 쐐기 이 점 홈런 포함 팔 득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홈 경기의 화력이 무서울 정도입니다. 다만 카데나스의 빈자리가 매우 아쉬운 상황. 반면 한화는 바리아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섭니다. 칠월 삼십일 케이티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바리아는 기대에 비해 투구 내용이 좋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양현종 상대로 이 회 말에 터진 최재훈의 삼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한화의 타선은 연승 기간 동안 활화산 같던 타격이 단숨에 식어버렸습니다. 이 회 말에 삼 득점 또한 박찬호의 실책이 아니었더라면 영 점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 이번 경기 충분히 불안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현재 두 팀의 타선은 뜨끈하게 달아올라와 있습니다. 반면 두 팀의 선발 투수들은 상당히 불안한 편이다라는 거, 삼성의 이승현은 최근 투구가 좋지 않고 한화의 바리아는 거기에 덧붙여서 상대 전적 또한 좋지 않은 편입니다. 게다가 이번 경기는 삼성의 홈구장인데다가 직전 경기 한화의 타격과 불펜 모두 하락세를 보인 만큼 전력에서 앞선 삼성이 시리즈 일 차전을 가지고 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삼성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기아 대 케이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아는 김도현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칠월 삼십일일 두산과의 홈경기에서 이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김도현은 홈경기 등판과 전혀 궁합이 맞지 않다는 걸 스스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김도영의 역전 이 점 홈런 포함 칠 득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서서히 자신들의 위력을 되찾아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런 포함 삼 안타에 삼 타점을 올린 김도영은 역시나 그가 살아나줘야 경기가 풀린다는 걸 증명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반면 케이티는 고영표를 내세워 분위기 전환을 노리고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일 한화와의 홈경기에서 오 이닝 칠 실점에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고영표는 에이비에스에 전혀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목지훈과 전루건 상대로 로하스의 이 점 홈런 포함 오 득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원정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엔씨 불펜을 공략하는데 실패를 하며 패배를 당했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의 김도현은 지난 삼십 실점 사태의 시발점이 된 투수입니다. 홈에서 워낙 부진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한 기대를 걸기 어렵다 봅니다. 케이티의 고영표가 이번 시즌 부진한 건 사실이지만 이번 경기는 초반부터 타선이 도와줄 수 있는 편이고 기아의 경우 선발이 오래 버티지 못하는 경기가 이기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서는 케이티가 시리즈 일 차전을 가지고 갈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케이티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